아니, 경기지사 시절에, 아, 김문수 후보님 참 국가 기능 자격증 여덟 개를 갖고 계신 분이에요. 개인 택시도 그 육 년, 팔 년 그 기간 동안 육 년 동안 그 공휴일마다 나가서 택시 기사 하신 분이십니다. 점심 때 기사식당에서 택시 기사들이랑 어울리면서 식사하시고. 아니, 이런 분이 나라를 운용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, 여러분? 예? 그렇죠? 정말 저는 절대 사전투표 안 할 겁니다, 여러분들. 명심하십시오, 진짜! 사전투표 절대 안 됩니다! 암만 부방대 뭐 열심히 하시는 거 좋아요. 감시 열심히 하신다고 쳐도 저는 절대 마무리할게요. 잠깐만요. 저는 절대 사전투표 안 합니다. 여러분들 유월 삼일 날 우리 본투표로 우리 자유우파가 얼마나 무섭다는 걸 다시 한번 보여줍시다, 여러분들! 제가 지난 대선 때는 이번엔 이 번이 이긴다 했어요. 예? 근데 바꿨습니다. 이번에도 이 번이 이긴다로 합시다. 오케이? 자, 따라해 주세요. 이번에도!
이번에도 이 번이
이 번이 이긴다!
이긴다.
감사합니다. 예.